성경책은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의 말씀 중에서 가장 인상적인, 가장 하나님을 잘 표현한 이야기가 뭔지 아십니까? 창조주 이야기, 심판주 이야기, 섭리자 이야기, 뭐 영화로우신 분, 거룩, 거룩, 거룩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소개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을 가장 잘 표현한 것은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두 아들의 아버지 이야기입니다. 두 아들이 있는데 둘째가 자기에게 돌아올 재산을 아버지에게 달라 하여 멀리 갖고 가서 그저 허랑방탕 다 써버리고 알거지가 되어 돌아오고, 첫째 아들은 그러한 자기 동생을 못마땅해 하는데 도리어 아버지는 거지가 되어 돌아온 둘째에게 관심과 사랑이 더 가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며 아주 아주 서운해하는 이야기, 이른바 돌아온 탕자 이야기가 우리 하나님을 가장 잘 묘사했다고 신학자들은 입을 모읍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하늘 아버지 하나님이 바로 이런 아버지와 같다고 우리에게 하나님을 소개하십니다. 그런데 혹시 이 이야기의 뒷이야기를 아십니까? 이 이야기의 일막은 둘째 아들이 재산을 챙겨 먼 곳으로 떠나더니 결국 허랑방탕 재물을 다 날리어 거지가 되는 내용이고, 이막은 그렇게 망한 둘째가 거지가 되어 돌아와서 아버지의 환대를 받는 장면과 이를 두고 마음이 상한 첫째 아들을 설득하는 아버지의 모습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이 이야기는 이렇게 이막에서 끝이 납니다. 아버지가 삐진 첫째 아들을 설득하는 장면으로 이야기는 끝을 내지요. 그런데 그 뒤에 이야기, 삼막을 아십니까? 그 뒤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재산을 다 까먹고 거지가 되어 돌아온 허랑방탕한 동생이 못마땅할 뿐만 아니라 그런 못된 동생을 환대해주고 잔치를 벌려주고 예수님의 표현대로 한다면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우는 그 아버지가 종래 못마땅한 큰아들, 잔치를 벌이는 집안에 들어가자는 아버지의 청을 뿌리치고 씩씩대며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그러다가 저녁이 되자 딱히 갈 곳이 없어서 별 수 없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집안에 들어서는 순간 그 밉고 미운 동생의 짓거리가 아무래도 눈에 거슬리기 시작합니다. 그때 큰 아들은 마음에 결심을 합니다. 그래, 아버지가 너를 야단치지 않는다면 내가 해주마. 그래도 내가 이 집안의 장남 아니야. 그래서 이 큰 아들은 동생에게 한마디 한마디를 하기 시작합니다. 너 아버지가 새 옷 사주니까 좋냐? 그거 잘 입어야 할 거다. 때 타지 않게 하는 게 좋을걸? 아버지가 너 돌아왔다고 기분이 좋아서 비싼 옷을 사줬지만 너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알지? 그 비싼 옷에 구김살라도 생기면 안 좋아하실 거다. 너 조심하는 게 좋아. 에이, 그럴 리가 하는데 아버지가 저기서 다가오십니다. 둘째는 가슴이 철렁해집니다. 순간 옷 매무새를 보게 되고, 아, 소매 끝에 뭐가 약간 묻은 게 보이는데 갑자기 가슴이 벌렁벌렁하기 시작합니다. 어느 날 형은 또다시 동생에게 한 말을 합니다. 반지, 너 그 반지 엄지손가락에 끼는 게 좋을 거다. 아버지가 최고라는 뜻으로 말이다. 그러자 둘째가 말합니다. 아니, 반지를 어떻게 엄지에 껴? 맞지도 않아. 이에 형이 정색을 하고 말합니다. 너 아버지가 빈틈이 없는 거 알지? 야, 그런 빈틈이 없는 아버지가 괜히 사주셨겠냐? 아버지가 그만큼 통이 큰 분이라는 걸 사람들이 눈치채도록 그러신 거야. 그러니까 눈에 제일 잘 띄는 엄지손가락에 껴. 그리고 비싼 반지니까 흠집 생기지 않게 조심해라. 그 말을 듣고 반지를 보니 그새 먼지가 낀 것이 흠집이 조금 난 것 같아. 기스가 난 것 같아. 그런데 그 순간 두런두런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둘째는 순간 본능적으로 움찔하며 문가를 쳐다봅니다. 형은 계속해서 말을 합니다. 아, 너 신발도 새 거지? 너 그 신발 잘 닦아 임마. 그리고 그 비싼 신발 뒤축 꺾어 신지 마라. 아버지가 안 좋아하신다. 우리 집안에 신발 꺾어 신고 다니는 사람 없다. 형, 형의 충고를 들으며 동생은 갑자기 마음이 먹먹해지고 답답해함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아버지가 주신 그 좋은 것들이 갑자기 다 짐으로 여겨지기 시작합니다. 더군다나 그 말을 들은 뒤로부터 아버지를 만나는 것이 왠지 부담스러워집니다. 가급적 아버지를 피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자꾸 스며듭니다. 그래, 그럴 거야. 내가 아버지 재산 축낸 것이 얼마나 큰데. 지금은 내가 돌아왔으니까 그저 좋으셔서 그러시지만 시간이 갈수록 아버지는 내가 축낸 재물이 아까워서 나를 대하시는 게 달라질 거야.
비싼 옷 사주고 비싼 반지 끼워주고 비싼 신발 사주었지만 이거 결국은 다 나중에 빌미가 될 거야. 아니야, 이건 족쇄야. 나를 야단치기 위한 미끼에 불과해. 아, 다시 떠나고 싶어. 차라리 돼지 우리에서 돼지 치며 속 편하게 살고 싶어. 심각해 하지 마십시오. 이 이야기는 상상입니다. 성경에 없는 겁니다. 아마 그럴지도 모른다는 상상입니다. 그러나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실제로 그런 성도들이 있습니다. 더구나 그것도 성경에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고 성경이 증언합니다. 갈라디아 삼 장 일 절 이하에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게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그 희생, 거기에 담긴 아버지 하나님의 헤아릴 수 없는 큰 사랑에 의해서 멸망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세속의 백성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진노의 백성에서 축복의 백성으로 신분의 변화, 그 놀라운 복을 누렸습니다. 이들은 예수를 영접하고 나서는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왜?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 그것을 깨닫게 해준 성령의 역사가 너무 감사하고, 나 같은 것이 뭐라고 하나님께서 이토록 나를 사랑하신다는 말인가? 나 같은 것이 뭐라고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십자가에 죽이셨단 말인가? 너무나도 그 은혜가 커가지고 울고 또 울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 어떤 사람들이 찾아들었는데 언제부터인지 이 사람들의 말에, 이 사람들의 주장에, 논리에 고개가 더 끄덕여지기 시작합니다. 생활도 성결하지 못하면서 무슨 놈의 하나님의 자녀야? 율법부터 먼저 지켜. 할례를 받고 금식을 하고 철저하게 말씀대로 율법대로 살아야 하는 거야. 복음은 유대인들을 위한 거야. 예수님도 유대인이시잖아. 법부터 지켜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된 뒤에 그 다음에 복음의 역사, 축복이 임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무슨 거룩한 백성이야. 생각해보니까 과연 그러했습니다. 구원받았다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 너무 쉽게 됐어.
노력도 별로 안 했는데, 금욕 생활도 하지 않았는데, 그런데 이렇게 쉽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이건 아닌 것 같아. 뭔가 좀 고생을 하고 뭔가 좀 자기를 극복하는 몸부림도 좀 치고 며칠 밤을 새워보기도 하고 피눈물도 좀 흘려보고, 그래서 갈라디아 교인들은 이 사도 바울이 전해준 복음, 은혜로 구원받는 그 축복을 버리고 아니다, 이건 아닌 것 같다 하면서 엄한 율법의 종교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종교마다 다 계율이 있습니다. 그 계율을 지켜야 자기가 섬기는 신 앞에 설 수 있는 겁니다. 고등 종교일수록 엄격한 계율, 보통 사람들은 따라올 수 없고 쳐다볼 수 없는 고귀한 계율들, 계명들, 율법들이 다 있습니다. 그것을 지켜야 그 신을 닮을 수가 있고 그 신 앞에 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 신앙은 그 근본이 계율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은 율법이 아닙니다. 고행이 아닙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탄생한 교회, 그리스도교 안에서는 계율, 율법이 근본이 아닙니다. 사랑이요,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은 완벽한 도덕성, 뛰어난 종교성, 빛나는 거룩함과 성결함 아닙니다. 시편 백십구 편 일 절에 의하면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하는데, 정말이지 행위가 온전하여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이가 있습니까? 로마서 삼 장 십 절이 이에 대해서 대답을 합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하나도 없어요. 행위로, 율법으로, 도덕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은 하나도 없어요. 어느 누구도 완벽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스스로 설 수 없어요. 모두가 자동 소멸됩니다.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셔야 하는데 우리 하나님 은혜로 시작하십니다. 행위 완전한 율법, 도덕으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 그야말로 밭으로 메주를 쓴다 해도 아멘 하는 단순한 믿음을 갖고 사는 사람들에게 은혜로 그 놀라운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저 죄인들이 돌아온 것만으로도 아주 행복해 하십니다. 주일날 주의 전에 나와 앉아있는 것만 봐도 우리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은혜, 은혜가 우선이에요. 완벽한 도덕성이 우선이 아니에요. 물론 그걸 무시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적어도 하나님 앞에 내가 서는 데에는 내 삶의 중심은 은혜가 우선이에요. 은혜. 은혜도 못 받는데 무슨 계명이야. 은혜도 없는데 무슨 율법이야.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다. 사도 바울의 고백인데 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 모두의 이구 동생의 고백이 되는 거죠. 그 은혜도 말이요, 풍성한 은혜예요. 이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자기가 모든 것을 결정하고 자기가 모든 노력을 다하고 모든 애를 다 써서 사는 이보다는 자기의 부족을 알고 하나님 앞에 머리를 조아리며 도우심을 간구하는 그야말로 풍성하신 은혜를 신뢰하고 누리는 사람이 가장 행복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볼까요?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닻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닻이 뭔지 아시죠? 배가 바다 위에 떠 있어요. 바람이 불죠. 파도가 일어나죠. 그럼에도 배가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은 닻을 밑에 내렸기 때문이에요. 물 위에 떠 있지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그 배가 파도가 일고 풍랑이 일어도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은 밑에 닻이 있기 때문이에요. 닻을 내린 이상 배는 쉽게 파도에 떠내려가지 않습니다. 이런 닻, 영혼의 닻, 내 삶의 중심을 잡을 수 있는 내 인생의 닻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 소망은 또 뭘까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신 우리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의 보좌 그 지성소 안으로 들어간다는 소망입니다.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 그 은혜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무슨 나의 행위나 공덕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아닙니다. 내게 임한 큰 은혜, 바로 예수 십자가를 향한 그 믿음, 그 은혜로 인한 것입니다. 그러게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로 구 절은 이렇게도 귀뜸해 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우리의 마음, 성도들의 마음은 은혜로 굳게 함이 아름답습니다. 뭘 하고 안 하고, 뭘 먹고 안 먹고 이런 게 아니에요. 금식이나 금기나 율법으로 마음을 다 잡는 거 아니에요. 내가 일 조, 이 조, 삼 조, 사 조, 오 조, 육 조, 아, 율법을 다 지켰다. 그러니 나는 성도다. 웃기는 얘기야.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그 신뢰, 거기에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마음에다 영혼의 닻을 깊게 내리는 겁니다. 은혜에 대한 확신이 있는 이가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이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은혜, 여기에 우리의 영혼의 닻을 내리고 우리의 삶의 중심을 잡아갑시다. 형들의 말에 너무 흔들리지 맙시다. 먼저 믿음 경건하다는 사람들에게 휘둘려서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지 맙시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에는 이런 권면도 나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사람이 있답니다. 은혜에 모두 동참하고 그 복을 누릴 것 같은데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이가 있답니다. 아니, 세상에 그 공짜 은혜인데 그것도 못 받는 사람들이 있답니다. 그야말로 줘도 못 먹는 사람들이 있답니다. 베풀어도 받지 않는 사람들이 있답니다. 아니, 오기만 하면 되는데 그것조차 싫어가지고 안 보는 사람들이 있답니다. 하나님의 은혜 쉬운 것 같죠? 못 받는 사람이 있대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한다고 늘 말을 하면서도 정작 생활의 현장에서는 은혜보다도 자신의 노력과 자신의 도덕성과 관계성과 완전함을 더 의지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자기만 내세우고 자신의 상태만 중시해요. 주위에서 큰아들들이 자꾸 속삭이는 바람에 아버지의 큰 사랑, 큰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꾸 자기 현실만, 자기의 못난에만 연연하며 그 사랑 많으신 아버지의 눈치나 살피고 하나님을 피하는 어리석은 이들이 있어요. 이런 이들을 우리는 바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을 그렇게 모르나? 이들은 왜 그러는 걸까요? 쓴 뿌리가 있기에 그러하답니다. 마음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는 쉽사리 제거하지 못하고 벗어나지 못하는 그 부정적인 마음, 그 피해망상적인 심정, 어두운 영적 상태를 말합니다. 겉으로 볼 땐 예의 바르고 아주 성결한 사람 같은데 그 속에 내면에 어두움이 있어요. 쓴 뿌리가 있어요. 이들은 은혜에 이르지 못해요.
아닌 척하고 있지만 마음 깊숙한 곳에 그 영혼 깊이 감추어져 있는 상처, 피해의식, 부정적인 경험, 부정적인 시선, 부정적인 의식구조, 이런 것에 연연하여 은혜의 밝은 세계로 나아가지 못해요. 자기가 그렇게 살아왔기에 늘 의심합니다. 늘 어둡게 봅니다. 뭐가 있지, 뭐가 있어. 종래 그 은혜를 신뢰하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전에는 긍휼을 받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무궁무진하게 받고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무궁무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내놓을 수 있는 것, 신뢰할 수 있는 것, 기댈 수 있는 것은 은혜밖에 없습니다. 은혜를 잊지 맙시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거기서 우리 영혼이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무리 세파가 흔들리고 세상이 뒤집어지고 뒤숭숭해도 닻이 견고하면 그 배는 흔들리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내 삶, 내 영혼의 닻은 어디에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은혜, 그 헤아릴 수 없는 은혜에 내 영혼의 닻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내 자신의 부족함으로 몹시도 괴롭고 잠도 안 오고 나는 요것밖에 안 되나 하는 자괴감이 들기도 하고 무섭게 일어나는 흔들, 흔드는 세상의 여론과 비난에 한없이 작아지기도 하지만, 그래도 내가 멀쩡한 것은 이런 나를 사랑하시고 감싸주시고 붙잡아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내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큰 사랑, 그 은혜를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주위에서 나를 향해 뭐라고 하여도, 아무리 내 삶이 흔들흔들거려도 나는 평안합니다. 남들은 나를 보고 걱정하지만 나는 평안합니다. 왜? 나는 내 삶을 붙잡아주는 내 영혼의 닻을 하나님의 은혜에 내렸기 때문입니다. 내가 흔들릴 때마다, 삶이 두려울 때마다, 때로는 건강에 이상 신호가 와서 혹시나 하는 염려가 엄습할 때마다, 벌이가 신통치 않아서 혼자 끙끙 앓을 때마다 내가 무너지지 않는 것도 내 영혼의 닻을 하나님의 은혜에 내린 까닭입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이렇게 말씀하시곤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러분의 삶, 영혼의 닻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더욱 뿌리를 내려 아무리 세상이 여러분을 흔들어도 끄떡도 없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아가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흔드는 것이 많습니다. 주님, 너무나도 많은 것들이 나를 흔듭니다. 내 삶이 참 어렵고 불안하기 짝이 없고 이 사람은 이 말하고 저 사람은 저 말하고 나를 보고 자꾸 한마디씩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는 어디 간지 사라져버린 것 같고 나는 이리 봐도 불안하고 저리 봐도 불안하고. 하나님, 이럴 때 그 말 잘하는 형들을 다 물리치게 해주시고 그래서 나를 끌어안는 그 아버지의 품만을 그리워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아버지를 절대 신뢰하게 하옵소서. 내 삶, 내 영혼의 닻을 다른 데 두지 않게 해주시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할 것이다. 참으로 너를 도와줄 것이다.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 너를 붙들 것이다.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내 영혼의 닻을 더 뿌리 깊게 내리게 하시사 남들이 나를 볼 때 걱정스러워해도 정작 나 자신은 평안함이 내 안에 차오르게 하옵소서. 은혜가 내 영혼에 닫힙니다. 하나님의 은혜 끝까지 붙드오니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